외국에서 수주를 기피할 중국 조선업 수준이 건조한 군함 따위에게 질 정도로 미 해군이 우습게 보였나? 어림도 없지. 애시당초 중공 해군 굴기는 중공 조선 굴기를 위한 것이었죠. 여러 면에서 일본을 그대로 따라하는 중공. 계속 그렇게 따라하다가 망하는 것도 똑같이 따라해야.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중국은 대만 해역, 남중국해에 대한 통제권을 확대하기 위해 해군력과 공군력을 강화하고 있다. 중국 해군이 대양해군을 주저없이 지향하며 최근 외형적 대양해군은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되었는데요. 최근 미 언론 씨엔엔은 육 일 미 해군과 전략국제연구소 씨시스 등의 분석을 인용, 중국이 이천십오 년과 현재 사이의 양적인 면에서 세계 최대 해군력을 보유했다고 진단했습니다. 미 해군정보국원위에 따르면 중국 인민해방군이 보유한 전함은 이천십오 년 이백오십오 척에서 작년 말에는 삼백육십 척 추정으로 늘어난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이는 미 해군이 현재 보유한 전함보다 육십 척이 많습니다. 단순히 양으로만 따져보았을 때에는 중국이 현재 세계 일 위의 해군력을 보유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아직도 시진핑은 해군력 증강에 사활을 걸고 있어 사 년 뒤 중국군 전함 보유량은 사백 척으로 늘어날 것으로 원인은 예상했습니다. 또한 미 해군, 해병대, 해안경비대 사령부가 작년 십이월 공동으로 작성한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해군력은 지난 이십 년 사이 규모 면에서 세 배 이상으로 커졌습니다. 보고서는 중국이 이미 세계 최대 해군력을 보유한 가운데 전투함, 잠수함, 항공모함, 강습 상륙함, 전략 핵잠수함, 연안 초계함, 쇄빙선 등을 놀라운 속도로 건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씨시스에 따르면 배수량 기준으로 중국의 조선 건조량은 이천십팔 년 세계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중국이 최근 일 년간 건조한 선박 수는 미국이 과거 이 차 세계대전 기간 사 년간 건조 능력을 풀 가동해 건조한 선박보다도 더 많습니다. 이런 중국의 막강한 건조 능력은 자연스럽게 해군력 증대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무슨 장난감 만들 듯 찍어내는 중국 해군 전함의 양적 증가에 이면에는 오히려 자국의 경제군사위기라는 실체가 있었던 것입니다. 주로 먹이사슬 최하위에 있는 동물들이 천적들의 위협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집을 크게 부풀리는 생존 방식이 현재 중국 해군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지난 오일 열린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올해 국방 예산을 작년에 육 점 팔 퍼센트 늘린 일조 삼천오백오십삼억여 위안 약 이백삼십육조 원으로 정하였고, 그 가운데 해군에 편성된 예산은 절반이 넘는 육십오 퍼센트로 미친 듯이 군함을 계속 찍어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중국의 조선산업 붕괴에 있었습니다. 한때 정부 보조금에 힘입어 덤핑 전략으로 세계 선박 시장을 석권했던 중국 조선업계이지만 연간 수백 척씩 팔려나간 중국 배들은 저조한 성능과 납기 지역은 잦은 고장을 등 연달아 문제를 일으키며 단숨에 하자 및 보험 청구 비율 압도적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결정적 사태인 글래드스턴 호 사건으로 중국 조선업계는 완전히 침몰해버리게 되었는데요. 글래드스톤호 사건은 중국 국영조선그룹 계열인 후동중화조선이 건조한 엘엔 주운반선이 건조 이 년밖에 안 된 시점에 선체 결함으로 운항 중단된 유례 없이 쪽팔린 사건입니다. 이는 한 번의 건조 후 대략 수십 년을 운영 목표로 삼는 화물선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더구나 고장 뒤에 중국 대처는 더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뭐 중국이 중국 한 거죠. 중국에서 파견된 수리공들은 몇 달을 들여다보고도 문제점을 찾지 못해 수리를 못한 데다 결국 청구한 수리비는 새 화물선 건조 비용보다 더 많이 나와 조선업계에서는 중국이 사기를 쳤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사건 뒤에도 정신을 못 차린 중국 조선업계는 건조 선박의 불량이 발생하거나 납기일을 맞추지 못했음에도 우선 잔금을 치르고 인수해가라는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제사회에서의 신뢰를 완벽하게 이뤘고 중국 조선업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결국 폭삭 망한 중국 조선업계를 살리기 위해서는 중국 정부가 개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천오십 년 세계 일의 대양해군의 건설을 목표로 삼았고 중국의 망해가는 조선소들을 살려야 하다는 명분이 들어맞아 각종 정부 지원금과 중국 조선 국영기업 신용도 조작을 통한 신용자금 대출 그리고 대량의 군함을 발주해주어 중국 조선기업들은 다시 활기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군함과 해양감시선 등 군관용 선박 대량 발주에 나선 시기는 중국 조선업계의 수주량 대란이 발생했던 시기와 일치합니다. 즉, 휘청거리는 조선 산업을 살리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규모의 수혈선 건함 사업에 나섰다는 것이죠. 그로써 현재 중국의 해군력은 외적으로는 미국의 코앞까지 쫓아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사기 소리까지 들었던 중국 조선 기술력이 어디 가겠습니까? 기술의 발전은 관심에도 없고 그저 돈만 벌면 되는 중국의 조선업계들은 복사기 돌리듯 항모 구축함들을 찍어냈습니다. 오죽하면 같은 공산국가인 러시아의 만저도 혹평받았습니다. 러시아 군사전문지 국방산업지 밀리터리 인더스트리얼 쿠리어는 미 해군 역사상 가장 크고 강하며 비싼 항공모함인 제럴드 알 포드급 항공모함과 항모 전단이 중국 영해로 진입한다면 중국 해군은 대함미사일을 탑재한 구축함 열 척과 미사일정 마흔 척을 우선 투입, 게릴라 전술로 미 함대를 괴롭히려 할 것이라고 이 매체는 예측했습니다. 단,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까지 중국 해군 전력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소진될 것이라고 매체는 결론 내렸습니다. 보통 항공모함은 이를 호위하는 하나의 전단을 꾸려서 이동하는데 순양함, 구축함, 잠수함은 물론 정찰기, 대잠 헬기 등이 따라붙습니다. 미 항모전단은 가장 발전된 함대 방공망이라는 이지스 시스템을 가동, 날아드는 적 미사일을 거의 정확히 요격할 수 있고 항모에 탑재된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와 무인 공격기는 수백 킬로미터를 날아가 중국 본토의 미사일 발사대 등 군사시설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바다 위를 떠다니는 군사기지라 봐도 무방해 미 항모 이대면 중국은 아마 전멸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
배수량 십만 천육백 톤을 자랑하는 제럴드 알포드 항모는 최신형 에이 원비 원자로 이 기를 통해 이십 년간 동력을 무제한 공급받을 수 있고 전투기 사십 기를 포함한 팔십여 기의 비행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개발 건조에 들어간 비용은 사백삼십억 달러 약 사십팔조 원. 우리나라 전체 국방 예산과 맞먹습니다. 말 그대로 세계 최강입니다. 최신 기술이 탑재되면서 더 커지고 강해졌지만 승조원은 기존 항모보다 이십오 퍼센트 줄어든 사천육백여 명입니다. 적은 인원으로 더 효율적인 전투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중국이 아무리 종이 구축함과 대나무 항공모함을 대량으로 만들어내고 해군을 십만 명으로 늘리며 몸집 부풀리기를 하더라도 정작 진짜 군사 강국은 최신 기술들을 치밀하게 감추고 최첨단 장비들을 도입해 병사 수를 줄이고 있으니 중국의 빵카는 금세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군이 운영하는 항모는 두 척으로 모두 핵 추진이 아닌 재래식의 오래된 소련제 디자인을 기반으로 건조됐습니다. 작전 반경이 좁고 함재기 운영 능력도 미 해군 항모전단보다 떨어지죠. 특히 중국 항모는 재급유를 하지 않을 경우 작전 기간이 일주일도 채 안 돼 원양에선 작전이 불가하고 그저 동남아 국가 위협하기 위한 남중국 해용입니다. 반면 미 해군은 현재 열한 척의 항모를 운용하는데 니미츠급 항공모함 열 척과 차기 항공모함인 제럴드 알포드급 한 척으로 모두 핵추진 항공모함입니다. 그야말로 양만 늘어났지 속은 모두 유통기한 지나 먹지 못하는 상한 음식인 것이죠. 잠수함 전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미 해군의 공격 잠수함 오십 척은 전부 핵추진으로 가동해 작전 범위와 항속거리가 무제한이지만 중국은 공격 잠수함 예순두 척 중 겨우 일곱 척만 핵추진 방식으로 성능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씨엔엔은 이러한 중국의 문제를 지적하며 인민해방군은 대양에서 작전하는 위력적인 이미지를 바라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현재 경제정치외교에서 혼돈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중국의 시진핑은 공산당 파벌과 인민의 계몽, 미국의 제재에 큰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고 자신의 임기를 지킬 수 있는 이른 시일 내에 대만 통일, 일대일로, 하나의 중국과 같은 유형의 업적을 남기기 위해 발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수단의 핵심이 강해 보이는 이미지를 손쉽게 구축할 수 있는 대규모 전함의 건조이죠. 미국도 겉으로는 중국 해군의 위협을 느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콧방귀를 뀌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중국은 십삼 대의 군용기를 띄워 최근 갈등이 고조되는 대만 남서부 방면 남중국해 상공에서 대규모 훈련을 실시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근에는 대만 해협을 항해 중이던 미 루스벨트 항모전단이 있었습니다. 당시 훈련으로 투입된 중국의 전력은 에이치 식스 케이 폭격기 팔 대, 제이 십육 전투기 사 대, 와이 팔 해상 초계기 일 대 등 십삼 대로 구성됐으며 대만 국방부가 공개한 사진에 따르면 이 폭격기 가운데 일부는 지상 공격 대한 타격 겸용으로 사용되는 케이디 육십삼 공중발사 순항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폭격기 편대와 시어도어 루스벨트 항모전단 사이의 거리는 약 사백에서 사백오십 킬로미터 수준이었는데 이 정도 거리는 중국 에이치 식스 케이 폭격기에 탑재된 대함 미사일 와이제이 십이의 사거리는 제원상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루스벨트 항모는 그 사정거리 안에 있었습니다.
자칫 오해의 소지가 있는 위협 비행이 실시되기라도 하면 대규모 전면전이 벌어질 수 있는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러한 중국의 도발에 전혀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배속된 호위함은 이지스 순양함 벙커힐과 이지스 구축함 러셀, 그리고 존 핀이었는데 중국 폭격기가 쏟아내는 모든 대함미사일을 일시에 요격할 수 있는 충분한 방공 능력을 보유하고 있던 것입니다. 순양함 벙커힐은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까지 갖춘 강력한 전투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항공모함에 탑재된 이투디 조기경보기와 연동할 경우 에이치 식스 케이 폭격기 부대가 날리는 사십여 발의 대함미사일 가운데 절반을 벙커힐 혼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에 미 국방성과 인도태평양 사령부는 나흘 뒤에는 미 해군정보국장 제프리 트러슬라 제독이 중국의 대양해군 굴기를 비웃었습니다. 제독의 팩트 폭행이 시진핑의 가슴을 후벼 파겠네요. 중국의 근본 없는 전함 건조는 기술적 결함을 보완하지 않고 찍어내 그 한계가 뚜렷하고 이에 오히려 미국을 포함한 주변국에 중국 해군의 실체를 드러내는 꼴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림팩 훈련에 참여한 중국의 이지스함 오십이 씨가 가상 전투에서 명중을 삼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 세계에 망신당했습니다. 다음 해인 이천십칠 년 중국은 오십이 씨형을 보완한 오십이 디를 중러 연합훈련에 파견했는데 기관 고장으로 며칠을 망망대해에서 표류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중국이 독자 기술로 만든 첫 항공모함 산둥함이 취역했는데 시험 운항에서 돌아오던 중 갑판이 붕괴해 지지대를 받쳐놓은 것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또 어떤 웃긴 쇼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